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오천항 푸른바다에서 어, 광어랑 쭈꾸미를 낚시해 갖고 와서 지금 해 떠서 먹자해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오천항 푸른바다입니다. 아, 그럼 영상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샤브샤브.
선장님은 오늘 뭐 잡으셨어요?
아, 오늘 광어 잡았습니다.
아, 그랬어요? 광어 많이 잡았어요?
어우, 씨알 좋은 걸로 많이 잡았습니다.
아, 그러면 금방 또 해, 해 떠 먹으면 되겠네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해, 해 뜨러 갈게요.
예.
네. 아, 선장님 자기 소개 좀 해주시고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오늘 조업 관련돼 가지고.
아, 오늘 저기 쭈꾸미 출조 갔다 왔는데요.
네.
아, 쭈꾸미 그 들물 때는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음. 네.
아, 시월달 못지않게 잘 나오고 씨알도 좋고, 아, 낙지도 오늘 잘 나왔어요.
아, 아, 쭈꾸미 낙지만 하시는 선장님이세요?
예, 그리고 들물 저기 썰물 되고 나서부터 물이 안 가가지고 오늘 이 조금이 물이 안 가는 조금이라 저기 잘 안 나오다가 또 물 또 살아나니까 그때도 또 잘 나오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예, 오늘 손님들 또 만족하고 갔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랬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우럭 튀김이에요? 우와. 아, 오늘 우럭 튀김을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광어 회 뜨는, 포 뜨는 장면이에요.
음, 음, 음.
두 장 뜨기. 아니, 네 장 뜨기 하실 거예요.
낚시는 도망간다.
낙지 요거 먹고 빡빡 해야
설득했어. 설득했어.
뭘로 사시게요?
에?
뭘로 사시게요?
아니, 십만 원 준다고 그랬어.
이십만 원 뱉어 드리고 내일 낚시하는 거예요?
십만 원만 줄 거야.
아, 내일 낚시하시게요?
응. 아, 선장님이 저 삼백삼억 준다는데. 혹시 아저씨 자는 방 아니야?
아니요, 저는 위에
이거 광어면 이거는 얼마, 얼마 정도 해요, 파는 거?
이거 키로에 삼만 원이요, 회.
그럼 이건, 이건 몇 킬로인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못 잡아서 내일 하루 더 하고 싶은데 많아.
이건 몇 킬로 정도? 예.
아, 그래도 사만 원쯤 받지 않을까?
조금하게.
이거 한 마리가?
빨리 가자. 그냥 하루
음,
회만 뜨면?
더 하자. 이런 적 없잖아. 그랬더니 선장님 하루 안 찍어봤는다.
너무 자, 금액이 한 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괜찮아. 씨.
그죠? 횟집에서 먹으면. 그잖아요.
이게 또 자연산이라 좀
지금 회 뜨고 계신 거야?
음,
우리 회도 있어.
비싸긴 할 거예요.
음.
오늘 잡은 거.
오늘 잡은 거 광어를 회를 떠서 바로 오늘 먹는 거예요.
선장님 밥 좀 밥 먹어야지. 소주 한 잔 먹어야지.
선장님이 직접 회를 뜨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생전 처음에 맨날 하라는데 우리 마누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음. 제가 꺼져서 그래, 뜨거우니까.
그랬나 봐.
나오냐는데, 그냥 사람 보니까 뭐 두 마리 뭐 못 잡았다 간대.
길, 길산도에서요, 어떤 배 하나가 한 번 흘렸는데 육십 개가 나왔는데, 한 번 흘렸, 대길산도에서 육십 개가 나왔는데,
나가다. 응. 대만한 거, 시장님?
에이.
아, 그거 다 놔줘야지.
가, 가재미?
우리, 우리는 그런 건 안 물더라고.
아유, 오늘은 다 사이즈는 좋았어.
어.
어, 사무장은 편했겠다. <laughs> 들어보세요.
근데 길산, 대길산도에서 아, 그러니까 아다리 맞아가지고 나오기는 했는데, 아니, 손맛 봤으면 요만한 거 솔직히 놔줘야죠.
다 놔줘야지.
오늘 몇 마리 잡은 거예요, 광어?
이게 진짜는 어떤 단체 상관없어요.
나도 우럭은 놔둔 게 손말이지.
아니지, 그 길산도 아니지. 길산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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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야지.
우럭 같은 거는
아니, 우럭은 진짜 요만한 거는 좀 생기고 조그만한 건 놔줘야죠.
우리는 태안 쪽으로 올라가면 태안.
다 놔줘야지.
길산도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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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외연도 쪽이잖아.
내가 해볼까.
음, 아, 아, 맞네.
아니, 뭐, 길산도에서 요만한 거 육십 개
그러니까,
매파선도, 매파선도,
잡았으면은 솔직히
어,
길산도, 매연도.
애들이 없다는 거 아니지.
그렇지. 그 사람이 그냥 막, 길산도 보면 외연도 보이잖아.
그런 거 놔줘야지. 조그만한 거는 인간적으로.
외연도.
내가 봤을 때 그거 또 조항사진 찍는다고 또 다 픽해가지고 하면은
아니, 아까 손님들 들고 온데, 요런 깻잎만 다, 다 갖더라고. 그럼 또 오는 손님이 하는 얘기가 많이 잡았다니. 광어 두 마리, 우럭 세 마리, 이렇게 이렇게 잡았는데 그러더라고. 이게 못 잡으면 못 잡고, 잡으면 잡은 거야.
가재미는 오늘 멀리 가서 좀 잡았잖아요.
카데미는 저기 저로 갖고, 다른 데로 갖고.
그러니까요.
근데 광어가 쌓인 곳 가면은 있어.
바로 내려가서 놀러 가신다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래서 내가 선장님 거기 가서 못 멋있게 나온다고 그러고 내가 내 손을 도와라고.
근데 광어는, 광어는 실력이 있어야 실력 없으면 못 잡아.
맞아요.
광어는, 광어 낚시가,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제 운도 있어야 되고요.
운빨도 있어야 돼.
다리 탔어.
광어는,
내일은 앞에서 해야지 나.
<laughs> 본인
그냥 쉽게 말하면 입질 오는 거 솔직히 하루에 몇 번 안 되는데 그 입질 왔을 때 잡냐 잡냐 못 잡냐 그
잡아내느냐?
그럼,
차이예요.
난 입질 오면 잡아낼 수 있어.
뒤, 뒤선 계속 쇼바이트 내고 있는데 아주 막, 사이트 오늘 앞이는, 앞이는 안 오고, 뒤만,
아줌마.
오늘요?
오늘 배가 거의 뒤로 됐어, 다. 앞으로 몇 번 안 가고, 다 배가 뒤로 오는 대전 편이에요.
뒤로 많이 됐다 이제.
아니요. 그게 왜 그러냐면, 풍을 피는 나라가, 풍을 피는 앞으로, 앞으로 되죠. 근데 풍을 안 피면 배가 뒤로, 뒤가 먼저 들어가게 돼.
아니, 나도 뒤로 좋아하는데 뒤에서 별로 안 나왔어.
근데 못 잡아도 안 나오지. 계속 쇼바이트 나잖아. 배가, 배가,
난 쇼파에서 안 냈는데.
아, 이쪽, 이쪽, 이쪽. 아니, 반대편.
어,
반대편, 반대편을 못 잡았다니까, 거의. 뭘 봐요, 이해하죠.
아니, 좌측은 많이 못 잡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못 잡는다는 얘기는 똑같이 가는데 왜 못 잡아.
아유.
그리고, 쇼바이트를 내면은, 고기가 안 물어요.
도망가지.
그, 그,
새벽, 새벽에도 꽝 쳤는데 뭐 말다 했지
어.
아, 태석이는 진짜 딱 보니까 촉밥이 아, 오늘 안 되겠다.
뭐.
그래서 안 한 거고, 얘 안 한 거고.
칼 저기 잘 들어오고 있는데. 아, 이걸로 뚫자 그래.
원래 낚시 잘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쇼바이트 해놓고 딱 해먹으면, 이게, 얘들 안 물린다니까.
먹었다고 형님?
아니, 우리는
아, 동영.
선장님이 직접 뜨는 광어회.
아, 옹도간들도 저기 사이즈가 작다고 돼요.
큰 그래요?
한 배 그 단골 있- 있어요. 저기
되는데
저기 한 사십 마리면은 한두 마리? 끝나는 게.
어, 우리 다 입만했어요.
우리는 이 깻잎이, 깻잎이 나오질 않았어, 아예.
우리는 사이즈는 좋았는데
예.
아, 우리는 깻잎 나오자고, 우리는 한, 그래?
그렇죠. 다 전부 다 무스 것들만 나왔대요, 거의.
아니, 우리는 깻잎이 나오질 않았다니까.
옹도.
깻잎은 없었는데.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깻잎 자체가
저희 사진 찍기용.
그게
한 사오십 개 나왔지. 근데, 사오십 개 씨알이 다, 씨알이 다,
예, 그게 낫지. 우럭 많이 나와요, 우럭?
아, 우럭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럭만 나와요.
많이 안 나오지. 우럭 많이 나오대?
네.
우럭도 사이즈가 좋아야죠.
아, 좀, 근데, 잔바닥 가다
사이즈가 좋아야 돼, 우럭.
그래도 저저번 주보다는 훨씬 사이즈는 좋았어.
잘, 잘
어,
저저번 주는 방생한 것만 열 마리가 넘어.
아니, 다들 물어보니까 옹도간 데들 그 야무진도 야무진 그 지훈이가 야무진 타고 갔는데 한 사십만 그거더라.
아, 귀찮아 죽겠어. 아주 그냥 물어대끼는 거.
옹초에 우럭 광어는 많은데 사이즈가 잘 안 나와요.
우리는 방생용이 한 서너 마리, 서너 마리, 나, 서너 마리 나왔나? 서너, 서너 마리 나오고, 나머지는, 아, 우리는 저기 갔었지.
어디서 했어요?
저 바깥에 갔었지.
파수?
우리는 다 씨알, 다 준수한 쌀 잡았어.
아니, 사이즈는 좋았는데.
사이즈. 땅도, 땅도 좋아져갖고.
응. 마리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광어가 너무 찍어.
아니,
삼 자, 삼십오 자 이렇게 나왔다고.
아, 근데 걔네들이 왜 지금 나오지? 좀 더 좀 숨어
어.
그런 것들, 야, 봐봐라.
있다가 내년 대광.
봄에나
그런 것들 잡아들이니까 내년에 광어 없네 없네 하는 거요.
아, 작년, 재작년인가, 그래가지고, 한 해, 한 해 진짜 그냥 못 잡았잖아.
난리 났었지, 진짜. 예. 폭삭 망했어.
그러니까.
재작년에, 재작년에. 작- 작년에는 그나마 좀 나왔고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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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이게 대로 그냥, 그 씨를 말려갖고, 그냥.
예, 씨를 다 말려가지고.
아니, 손맛 봤으면 놔줘야지.
야, 올봄에 광어 낚시대회 할 때 대광어도 얼마나 많이 나왔냐, 대천 앞바다에서.
아, 그래서 또, 그거가 딱 터지면 그거가 또.
원산도, 원산도 바깥에 오고. 무지하게 비슷해요, 그거가.
제가 작,
야, 우리 테스울도 팔 자, 칠 자 많이 나왔어.
저 작년에, 작년에 옆에서 육자 칠자만 딱 세 마리, 입질 세 번 딱 받아가지고 딱 세 마리 딱 잡은 게 육자 칠자였어요.
올해. 오월달에. 오월달이죠.
그게 해피한 거야. 딴 거 필요 없어.
무조건 오월달이면은 산란으로 들어오는 것들은 무조건
딱 그것만 딱 올라오는 게.
우럭 새끼 한 마리 못 잡고요.
멀리 갈 것도 없어.
점심 먹고,
아, 대천 앞쪽에서
아, 지금 내일, 내일 저, 그, 그, 그거 간다 했는데.
점, 점심 먹고요. 에이씨, 낚싯대 접어봐라. 막 승질 나가지고 입질 한 번도 못 받고요.
생각들 잘해요. 그, 그, 옹도가 그 보통 거로 그거가.
한 시쯤인가? 한 시쯤인가? 아, 춥고 이제 또 오월달 있으니까.
근데 다
내일 오도 간다 했는데.
아, 춥고 막, 춥고 그래가지고 낚싯대 접을까 말까 막 승질났는데, 같이 간 형님이 있어가지고 형님 낚시하고 있으니까 낚싯대로 무조건 옆에서 했는데, 이제 딱 받은 게 칠자.
이런 것들 나오고, 나보고 나 내일 저기 조업이나 나갔다 온다 했더니 이러대. 야, 야, 내일 옹도 갈 거야. 내일 사람 못 안 되니까 초대 타. 그래서 저 물어봤지.
나오자마자
아, 지금 조항 올리려고 지금 저거 하자고 있는데.
딱 십오 분 만에 세 마리 잡혔어요. 아.
예.
근데 우리는 밥 먹고 나서는
저거는 좋은 했는데?
그렇지. 이거, 이, 이거 희한한 거 다, 그냥 갖고 와.
거의 잘 안 나왔어. 그래서 오전에 좀 잡아서 그런 거지.
저거였어요.
밥 먹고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내가 지금 일곱, 일곱 마리 잡았는데, 망치다.
어우, 전 열심히 쳤어요.
정상.
형님, 우리 오, 오전에 쭈꾸미 잘 나왔잖아요.
그지?
잘났어, 오전에.
근데 오후에
오늘 썰물 되니까.
우리도 싫어요.
오후에 안 나왔어.
물이 아예 안
우리 오전에는 잡거든?
왜 그러냐.
오후 죽 솟다니까, 그냥.
썰물.
어허.
오해 죽어버려.
썰물 때문에 물이 아예 안 가.
아, 오대 이게 진짜 안 나오더라.
내일은 그래도 내일은 그래도 좀 가지 않겠어요?
물이 안 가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내일은 조금 나은데 그래도 내일도 수위가 오백 대예요.
아니, 그래서 가, 물이 가야 광어도 잡고 쭈꾸미도 나오고
오백. 오늘이 사백구십 몇 대고 수위가 만조 수위가 그렇고 내일은 오백 대.
안 가면 안 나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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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물이 가야지.
조금 낫지 내일.
근데 확실히 물이 가야 나오더라고.
이 조금이 물이 안 가는 조금이요.
섰다 그러니 섰다 그러니까 진짜 그때는 입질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오징어까지 달아봤잖아 그때. 근데 오징어도 안 물더라고.
야, 그, 근데, 근데 사람들 그 뭐냐.
야, 오징어 차라리 야 우리 천수가 얼마나 큰데.
야, 야.
야, 막 오징어가 막 이리야.
낱마리, 낱마리가 물더라고.
여기 한 오징어만 있어요.
나도 한 마리 잡았어. 오징어.
오징어 한 마리만 있어요.
오징어 잡.
그나마, 그나마 이게 쪼만한 거예요.
간만에 오징어 좀 잡아보고 싶다.
이게 쪼만한 거예요, 잡은 게. 이게 오늘 잡은 게.
근데 여기는 해수 끌어오는 펌프가 있는 거야?
네, 저기 있어요.
아, 그러면 배관이 다 돼 있는
야, 쭈꾸미 다 살았대?
아니, 이건 어저께 갈아서 이거.
거야? 아, 여기 오천항은 그렇게 돼 있구나.
아니야, 이게 옛날에 얘가 수산센터 했다니까.
아니. 어.
얘가
여기가 수산품이에요, 수산.
수산했어, 수산.
수산했던 분이라고.
아, 그래서 배, 배관을 해놨구나.
여 자리가. 예, 키조개 수산하던데.
아, 그래서 이게 있구나. 이거는 진짜 좋네.
어, 낙지, 낙지 어디 갔어?
여기, 여기, 그러면,
낙지는 빠져나갔어.
야, 빠져나갔지, 바, 바깥으로. 바다, 바다 쪽으로. 야, 낙지는
야, 와.
그럼 빨리 뿌려봐. 낙지 지금 먹게 저녁 때.
낙지는 빨리 나간다니까.
요만한 저 구멍만 하나 있어.
나 안 갈 건데 먹여야 돼.
오늘 낙지가 형님.
샤브샤브 해 먹으려고.
아, 좋지, 샤브샤브.
어때요? 꺼내.
잠시만요.
나와.
오늘도 한 두 시간 가나요, 형님?
예? 두 시간.
한 두 시간 가?
두 시간 가야지.
아니야, 그러면은 형님.
음.
응.
그러면 길 우리 잡았던데 거기 오천 달려서 옮겨도
차라리 그게 낫죠, 형님. 왜 그러냐면 일찍 글로 가야 돼.
뭐 아침에 들어올라. 그래.
차라리 들물 때.
거기다 담아갖고 와. 바닷물 넣어가.
안 가?
자, 불 줘요.
이거 야채, 야, 야채 됐으네.
아,
맛이 탁 다르. 근데 야채가 안 넣냐고.
늙었지요.
아, 야채가 있어. 그냥 먹어. 그냥 살짝만 익혀서.
아,
<laughs> 어,
아, 지금 이렇게 해서 아이고 형님아 진짜.
음, 샤브샤브. 예.
샤브샤브 아니라 쌈.
네. <laughs> 통 샤브샤브.
어제 잡아다 놓은 거요.
어제?
어.
예.
어제 잠깐 잡아둔 거야 이게.
어,
네가 잡은 거야?
집사람하고
어,
난 얘, 쟤 누가 잡은 건 줄 알아?
음,
어제 이렇게 오면 오늘 애들하고 오면 먹으려고.
음.
싱싱하네. 어제, 어제 잡았.
다, 다정한 모습을.
지역시 못 드신 게
아, 형님도 큰 거 하나
어,
여기 지역시 세 개 드려야 돼.
드려요.
다정한 모습을 남겨놓을게요.
네.
<laughs> 아, 네, 그럴게요.
저 얼굴 작게 찍어주세요.
너무 작게 나오네요.
얼, 얼굴 조망만하게.
<laughs> 네.
내려가시는 거예요, 선장님?
예?
언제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 심 그러니까는 이제 심심하면 넘어가는 거예요.
야, 표서가 그, 그, 저, 저 소주 좀 줘봐.
제주도로. 아니 같이 가지.
오징어, 오징어에.
광어하고 오징어하고
이제 전화하면 같이 가지. 나도.
소주 한 두 병씩 갖다 놔야겠는데요.
어,
아니, 아 제가 작년부터 그 제주도 낚시 다니다부터
네.
얼른 먹어. 이거 먹어봐.
얘가 여수를 안 갈라고 그래.
네, 잘 먹겠습니다.